보름이 어디가? 보름아 어디가? 우리 보름이 오늘 시집가는 날이에요. 어디까지 간다고? 전라북도 완주까지 간답니다. 우리는 충청북도입니다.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아이고야 심란하다.
콩 까고 가야지. 이거. 이거. 아이고, 이거.
아이고 보름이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신났습니다. 아이고. 오이. <laughs>
자, 가자.
보름이, 보름이, 보름이 차에 탔어요.
가자. 산책하려면 간다.
그리고 kennel, 아이고 안 보여. Kennel 안 하고도 얘가 타는 습관이 들어서 kennel 안 하고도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름이 탔습니다. 아유, 보름이 갑니다.
그럼 왜 그래? 응?
보름이 배 젖꼭지. 아이고 배부른 거 봐. 이 보름이가 임신을 해가지고요. <laughs> 그동안 개장 입구, 집 입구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들어가서 살아서 또 보름이가 임신을 해가지고 보름이 이제 산실을 꾸며주면서 옆집 오빠야들도 앞에 커튼 좀 쳐주고 해주려고 합니다.
가자. 앉아.
보름, 보름 일로 와봐봐.
그렇지. 주목, 주목, 주목.
아이고.
앞으로 니네 집을 만들어 줄 거야. 커튼을. 알았어? 앉아. 좋아? 응? 해피, 어떻게 생각해? 까미. 그럼.
없던 커튼이 생기니까, 이 추운 겨울에 없던 커튼이 생기니까 좋지.
좋아? 들어가 잘 수 있어?
그럼.
응? 좀만 기다려. 알았지? 그래, 알았어. 잘.
아이고, 이거 천방지축이라. 아이고, 애기 나도 잘 키울라나 모르겠어.
이게 너무 길었네? 이게 닿네?
뭐가 길어? 그걸 위에를 조금 더 빼. 그러면. 밑에가 끌리게 생겼네. 그런데 얘네들이 잘 드나들고 이거를 안 찢어 놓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응? 잘 들어가네. <laughs> 응, 이제 해피도 들어갔고, 해피도 들어갔고, 까미도 들어갔고.
들어갔어? 다? 아니, 다 먹었어? 또 들어갔어?
<laughs> 들어가서 잘 먹고 있어? 잘 먹어. 먹고 그렇게 하고 여기 따뜻해. 거기 살아. 응? 거기 이렇게 따뜻하게 해줬잖아. 자, 거기 살아. 응. 보름이 덕에 니네 저기 앞에 가림막 생긴 거야. 응? 보름이가 이제 새끼 날 때가 돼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각목을 이렇게 대줬습니다. 여기 중간에 여기에는 여기에 이제 틈을 주고 이렇게 각목을 쭉 이렇게 대줬습니다. 이게 이제 힘쓰다가 저기 중간에 벽 쪽에 그 새끼가 끼면 혹시 죽을라나 싶어서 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앞쪽을 이렇게 각목을 대줬습니다. 네. 그리고 요 앞쪽으로는 이제 혹시 입구에 이렇게 새끼들 또 나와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입구 쪽 이렇게 입구에 새끼들 나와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입구에 이렇게 턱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.
어이구, 씨, 근데 또 작네. 이거 파고도 되겠지.
거기다 박으면 되겠네.
하나만 더 박자. 됐어. 다음에
아이고, 이거 어떻게, 아, 됐다, 됐다.
구름이가 애기난 되잖아, 인마. 네가 양보해야지.
<laughs>
들어가봐. 가보세요.
어이구, 보름이 들어갔어? 밑에 이렇게 이제 카페트, 안 쓰던 거 이렇게 안 쓰는 거 이렇게 깔아줬습니다. 이렇게 카페트 깔아주고, 여기가 원래 까미가 살던 집인데, 에? 원래 까미가 살던 집인데 지금 요 집이, 아이고, 아이고. 이 집이 넓어서 이 집으로 지금 보름이 출산하는 저기 이제 출산장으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
보름이 나와. 나와, 일로. 지금 나와.
보름이 나와봐. 거기 집 깔아준대. 집 좋은가 본데 들어가가지고 나올 생각을 안 하네.
나와, 일로 나와. 나와.
응, 응, 나와봐.
그렇지.
집
너무 많이 깔았나?
너무 많이 깔았네요. 왜 까미? 응? 까미 네 집 뺏긴.
어뜨거, 씨.
아 뜨거, 깜짝이야.
죄송.
그리고 이제 카페트 깔고 여기다가 이렇게 집을 깔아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출산장을 만들어줬습니다. 보름이 출산장. 지금 꽂았어?
응.
오, 이게 발열전구인데 요거 발열전구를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.
응. 쇠나무.
해필이면 추울 때, 제일 추울 때 새끼를 낳게 생겨가지고 또 새끼도 춥고 엄마도 추울까봐 이렇게 발열전구를 이렇게 저기 뭐야, 세라믹 전구? 세라믹 전구, 발열전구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해줬습니다. 원래는 이 밑에 깔으려고 전기 매트 개용으로 지금 주문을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도착하면 도착하는 대로 깔아 줄 건데 지금은 도착을 안 해서 우선 발열전구 해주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이렇게 집 깔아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그거 전기 매트 오면 전기 매트 밑에 깔아줄 겁니다. 보름이가 이제 곧 새끼를 낳게 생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배 좀 봐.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름이 산실을 이렇게 꾸며줬습니다. 앞에는 이렇게 이제 커튼 만들어주고 <laughs> 속에는 이제 카페트 깔아주고 집도 깔아주고 발열전구 설치해주고 그렇게 했습니다. 이쪽이 좀 넓어서 이쪽을 보름이 산실로 만들어줬습니다. 그 보름이가 또 잘 들어가네요. <laughs>